내비게이션 임한호. 휴일이라 쉬고 있는데 동료로부터 쇼핑을 가자는 톡이 날라왔다. 난 자연스럽게 좌표부터 보내라고 한다. 그런데 동료는 그때 갔던 그곳이니 거기서 만나자며 그라는 지시어만 남발하고는 답을 더 이상 안 한다. 난 내비게이션에 쇼핑몰을 검색해서 찍고 나서야 그것이 기억에서 기어 나온다. 난 항간의 명칭으로 길치인가 보다. 분명 어제 갔던 곳도 기억이 잘 안 날 때가 많다. 20분 거리에 있는 골프 연습장에 가는데 그것도 내비게이션을 켜고 10번 이상 반복해 가야 봐. 그때서야 주변 건물이나 신호등, 길이 요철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한다. 그러다 보니 함께 연습장에 다니는 동료마저 조기 치매 아니냐며 비웃을 때가 많다.